슬개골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해야 돼, 알겠지? 자, 누워.
털 잘라야 돼, 털.
털 여기 자를 거야. 누워.
윌리엄 누워.
누워. 빵이야.
<laughs> 윌리엄 누워봐.
빵이야.
누워.
누워.
누워. <laughs> 아이고 잘했어요.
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.
아이고 잘했어요.
음, 괜찮아, 괜찮아. 아이, 이쁘다, 우리 윌리엄.
<laughs> 조그만 가위도 아니고 큰 가위를 들이대니 얘가 가만히 있냐?
아이고. 뭔가
<laughs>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건데 얘는. 그치 윌리엄? 아유, 무섭지?
이게 여기가
윌리엄 털 좀 깎아봐. 가만히 있어봐.
누워봐. 누워봐.
말을 잘 들어야지.
누워.
어. <laughs> 도망가? 흠, 가버리네. 응? 가버리는데 아주 가진 않네. 가는 척 하는데 가는 척.
됐어, 못하겠다.
누나 못하겠대. <laughs> 누나 따라간다.